네, 안녕하세요. 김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ls머트리얼즈 한번 분석해 볼 거고요. 자, 오늘 정말 오랜만에 반등했어요. 자, 그전까진 그냥 지지부진하게 횡보하는 모습만 나왔었는데 오늘 장중에 자, 6.7% 가까이 한번 주가 올라왔었고 현재는 살짝 꼬리 달고 내려왔지만 자, 횡보하는 추세에서 이렇게 영망치형 캔들 나온다는 건 무조건 긍정적인 신호로 보셔야 돼요. 자, 특히나 최근에 이제 이 분홍 색깔 5일선 있죠, 여러분들. 5일선을 타고 주가가 가다가 이번에 돌파를 했죠. 그 다음 마찬가지로 파란 색깔 11선도 쭉 내려오면서 저항을 받았는데 이번에 돌파를 했어요. 그리고 밀렸던 자리가 어디냐면 지금 연두 색깔 21 이평선이에요. 자, 그러면 5일선 넘겼고 11선 제꼈고 다음 뭘까요? 21선 제낄 거고 그 다음 만약에 수급이 더 붙어준다. 61선, 121선 차례차례 돌파 나올 거예요. 그러니 우리 주주분들도 너무 답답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악재에 대한 내용들은 다 반영이 됐잖아요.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이대주주의 블록딜, 보호예수 물량 다 나왔고 앞으로 올라갈 만한 호재만 남은 상태에서 주가도 슬금슬금 반응을 하고 있죠. 이제는 조만간 긍정적인 시그널 나올 거예요. 다만 이 자리에서 바로 한번 수급이 연속성을 보여주지 않는다면 횡보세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아직까지 대응을 안 하신 분들은 어떻게? 이 자리에서 눌림목 공략 꼭 하셔야 돼요. 제가 오늘 이 내용까지 다 설명을 드릴 거니까 영상 마지막까지 꼭 집중해 주시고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ls머트리얼즈 상승에 대한 배경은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 계실까봐 간단히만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자, 2차전지 관련주로 신규 상장하자마자 엄청난 강세를 보였죠. 근데 솔직히 지금은 2차전지에 대한 업황이 그렇게 좋다고 보긴 힘들어요. 왜? 실적이 좀 안 좋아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전기차 시장의 성장세가 이렇게 가다가 지금은 살짝 꺾여 있는 상태죠. 자, 이런 모습 때문에 이전처럼 파격적인 성장이 안 나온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성장을 계속하고 있긴 해요, 전기차 시장이. 근데 이전만은 못하다. 그러면 이 말은 반대로 해석했을 때 전기차 시장의 성장이 꺾이지만 않는다면 결국에는 성장세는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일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 이러한 문제도 시간이 해결해 줄 수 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가 뭐였어요? 최근에 가장 큰 이슈를 받고 있는 전력이죠. 자, 인공지능 산업이 고도로 발달하면서 기술력이 성장하는 게 아니고 이제는 인공지능을 뒷받침할 전력 문제가 심각해지죠. 뭐 전력기기, 뭐 변압기, 전선, 그 다음에 에너지, 이쪽으로 지금 여러 가지 테마가 모멘텀을 받고 있어요. 왜? 당장 내년만 돼도 인공지능 지금 뭐 어떤 기술이 나왔니 뭐가 나왔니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인공지능의 데이터를 보관하고 연산에 필요한 AI 데이터 센터를 지을 만한 전력이 없다는 거예요. 언제부터? 당장 내년부터. 그러니까 부랴부랴 미국에서 어떻게 해요? 뭐 인프라 투자 진행하고 있고 뭐 대체 에너지 찾고 있고. 근데 이 중에서 LS머트 같은 경우는 주력 사업 제품이 어떤 거죠? 울트라 캐패시터. 자, 전력 저장하는 제품이고, 그 다음 두 번째가 뭐예요? 최근에 붙었던 SOFC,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실제로 이건 지금 미국에 있는 에너지 기업에 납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주가가 올랐었던 이유도 뭐냐면 SOFC 테마였어요. 울트라 캐패시터도 주목을 받았고, 자, 이런 모멘텀이 남아있고 2차전지에 대한 업황도 남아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바닥에서 올라간다고만 생각을 하세요. 다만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어떻게? 장기전을 준비해야 된다. 장기전을. 실제로 지금 LS머티는 솔직히 얘기할게요, 여러분들. 시장에서 주도하는 움직임을 가져가는 게 아니에요. 시장에서 소외받고 있는 종목이에요. 어쨌든 간에 재료가 암만 좋고 차트가 암만 이뻐도 제가 항상 얘기하죠. 수급이 안 들어오면 주가가 올라갈 수가 없어요. 예, 우리 이런 얘기 하잖아요. 뭐 이 종목은 주포가 그지다, 뭐 주포가 돈이 없다, 조막손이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왜 그래요? 치고 가야 될 자리에서 치고 가지 못하니까 밀리는 거잖아요. 지금 ls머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다른 조건은 거의 다 완벽해요. 왜? 아니, 고점 대비 주가 반토막 났죠. 재료 여전히 살아있죠. 차트 바닥 잡고 횡보하고 있죠. 돈만 들어오면 돼요. 돈만. 근데 솔직히 여러분들 제가 세력도 아니고 돈이 언제 들어올지 저도 모르잖아요. 이거는 우리가 인내심을 가지고 장기 관점으로 봐야 돼요. 그냥. 지금 이 자리에서 주가가 더 내려갈 가능성은 여러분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밀려봤자 그냥 2% 빠지고 다음날 3% 올라가고 그 다음날 또 마이너스 1% 빠지고 뭐 이런 식의 패턴만 나올 거예요. 근데 이런 거 일희일비하면서 우리가 대응할 필요가 있다 없다? 전혀 없다. 지금은 딱 한 가지 흐름에만 집중을 하세요, 여러분들. 자, 이평선이 역배열이 됐죠. 120일 장기 평선이 가장 위에 있는 이 역배열 상태를 정배열로 돌릴 때까지만 기다려보자. 한마디로 준비 과정을 보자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120일선을 돌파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첫 번째, 주가가 그냥 급등한다. 근데 가능성은 낮죠. 그럼 두 번째가 뭐예요? 시간이 흘러간다. 시간이. 자, 어떤 얘기냐면, 자, 120일 이평선은 말 그대로 120일 동안의 평균적인 주가의 이동 평균이에요. 이렇게 쭉 빠질 거 아닙니까? 주가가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으면. 그러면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흘러가면 얘가 이렇게 내려올 거예요. 그럼 이때 동안 주가는 뭐 위아래 횡보를 하겠죠. 계속 이런 식으로. 그러다가 얘네가 수렴하는 구간에서 주가가 상방으로 가는 게 중요해요. 그 과정에서 주황색깔 60일 이평선도 내려오고 20일선 따라가고 나머지 뭐 5일선이나 10일선은 같이 가고, 결국에는 이격이 많이 벌어졌던 이평선들이 한 점으로 모이기까지 시간이 걸린다는 거예요. 그 다음 여기에서 만약에 수급이 들어와요. 빵빵 터져요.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정배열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도 지금은 아유 답답하고 막 내려가니까 짜증나고 불안할 거예요. 계좌에 마이너스 찍혀 있으니까. 근데 지금은 시간 싸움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여유 있게 보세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 자리에서 추가 매수하는 건 추천드리지 않아요. 왜? 기회비용이 아깝거든요. 사놓으면 언젠간 가겠죠. 근데 그 언제 동안 우리가 다른 종목들 매매할 수가 없잖아요. 그쵸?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시간 투자해야 된다고 계속 설명을 드리는데 한 달에서 두 달 동안 횡보할 수도 있어요. 앞에 박스권에 만들었던 것처럼. 그러면 지금 샀다가 한 달, 두 달 동안 돈이 묶이면 답답하잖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이 시간 동안 여러분들 LS머트리얼즈의 전반적인 방향성 정도만 체크하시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미리미리 좀 잡아가세요. 제가 이것도 소통방에다가 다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금 들어와 계신 주주분들도 있을 텐데요. 제가 지난주에 이제 소통방을 처음으로 좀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7월 1일자에 제가 만들었고요. 현재는 150분이 넘는 많은 분들이 입장을 해주셨고, 제가 이 소통방을 만든 이유는요, 영상을 통해서 분석하는데 한계를 느끼고 실시간 대응이 중요하다는 걸 깨달은 다음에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에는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분석, 그 다음에 수익 볼 수 있는 관종을 올려드릴 거예요. 뭐 기본적으로 ls머트리얼즈 관련해서도 제가 중간중간 꾸준하게 피드백을 좀 드리고 있고요. 여기 안에서는 이제 제가 대략적인 방향성 정도만 설명드립니다. 지금은 다른 거 필요 없이 시간 투자한다고 생각하면 된다. 그리고 어디에서 좋은 타점이 나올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죠. 그러니까 LS머트리얼즈는 결국엔 그거예요. 횡보세를 벗어나기까지 수급이 들어와야 되는데 언제 들어올지 모르니까 들어오는 흐름 정도만 간단하게 체크하면서 다른 종목으로 우리가 수익 보면 되죠. 저 솔직하게 다 말씀드리잖아요. 제가 올렸던 종목 중에서 지난주에 올렸던 종목들 대부분 다 오늘 급등 나왔죠. 자, 7월 2일에 올려드렸던 바이넥스. 자, 16,750원 넘어가면 단기 급등 나오고 노란색 박스권 구간에서 눌림목 공략하셔라. 자, 이때 차트 안에서도 제가 다 설명드렸고 매수하는 범위까지 말씀드렸어요. 솔직히 이거는 못 사면 바보죠. 다 알려드리는데. 그리고 바이넥스 잠깐만 볼게요, 여러분들. 바이넥스. 제가 얘기했던 타점 이 자리였죠. 지금 4거래 연속해서 주가 올라갑니다. 4거래 연속해서. 그리고 또 제가 여기에 올렸던 관심 종목 중에서 한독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만 당뇨 치료제 후발주자 예상한다. 단타 단기 관점으로 보는 분들 17,150원 눌림 체크. 그 다음 저점 보는 분들은 16,200원대. 그리고 나서 한독은 저점 정확히 터치하고 나서 급등 나왔어요. 제가 얘기했던 16,200원대가 이 자리죠. 아래 꼬리 잡을 수 있는 기회는 세 번이나 있었습니다.
이제 실제로 소통방에 들어와 보시면 여러분들이 알 거예요. 제가 여기 올리는 종목들은 뭐 숨길 게 없죠. 다 오픈하면서 공개를 합니다. 그리고 제가 올렸던 종목들에 대해서도 전부 다 AS 해드려요. 어떻게 종목이 흘러가고 있는지. 참고로 여기에서 해운주 빼고는 지금 전부 다 수익이에요. 검색해보시면 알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이 종목에 대해서 지금 반응이 없을 때는 다른 종목을 매매하면서 내가 뭐 대응할 수 있는 예수금도 좀 벌어보고, 그 다음에 뭐 사야 될지 모르겠을 때 그냥 급등하는 종목 사지 말고, 아, 김프로는 어떤 관점으로 종목 들어가는지, 얘는 지금 시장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주주분들에게 한 가지 말씀드리면 이 소통방은 지금 인원이 150명이 좀 넘어가는데 인원이 1000명이 되던 2000명이 되던 돈 받고 운영 안 합니다. 전부 다 100% 제가 무료 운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돼요. 자, 입장하는 방법도 어렵지 않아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제 영상, 뭐 이거는 한국가스공사인데 다른 거 그냥 아무거나 이렇게 더보기 버튼 눌러보시면 파란 색깔 소통방 링크가 나와 있고요. 자, 그게 아니고 밑에 댓글을 보셔도 제가 친절하게 링크를 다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은 그냥 이 링크 버튼만 딱 클릭을 해보시면 돼요. 자, 그럼 링크 버튼 딱 클릭을 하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거든요. 여기 나와 있는 이 파란 색깔 조인 채널만 딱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리고 까먹으시면 안 되는 게 제 연락처로 아, 김프로님 영상 보고 입장 요청 남깁니다. 제가 확인할 수 있게끔 입장이라고 작성해서 문자를 주시거나 아니면 텔레그램 닉네임을 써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실제로 이렇게 입장 요청이 들어오거든요. 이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실제로 번호랑 닉네임이 일치한다. 그러면 제가 그냥 채널에 추가 승인해드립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실 거 없이 저도 어쨌든 간에 이 소통방을 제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 뭐 시간이 남아 돌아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왜 하겠습니까? 구독자분들한테 조금 더 좋은 정보를 드리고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드리고 어쨌든 간에 제 시간을 쪼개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 구독자도 아닌 사람들 그냥 막 들어와가지고 정보 퍼가고 여기저기 퍼다 나르고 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김프로님 영상 보고 신청합니다. 간단한 메시지 정도는 좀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럼 어쨌든 간에 오늘 LS머티 내용 한번 요약을 해보면, 자, 추세를 돌려주는 영망치형 캔들 흐름이 너무나 좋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아쉬운 건 이 정도의 수급으로는 솔직히 택도 없어요. 그러니까 하루 평균 지금 150만 주? 2배, 3배는 그냥 나와야 돼요. 근데 이거는 반대로 해석을 하면은 거래량만 들어오면 주가가 언제든지 급등할 수 있다, 이 말이거든요. 왜? 제가 아까도 얘기했죠. 재료, 뭐 차트, 종목의 전반적인 방향성, 그리고 현재 주가의 위치 다 나쁘지가 않아요. 좋아요, 오히려.
근데 다만 우리가 거래량이 언제 들어오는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답답한 거예요. 근데 이거는 결국에 제가 얘기했죠. 시간이 해결해 줍니다. 재료가 있다라는 건 세력이 언제든지 엮을 수 있다는 거예요. 기존에 나왔던 재탕 뛰어서 그냥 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뭐 SOFC가 갑자기 주목을 받고 있다, 해외 이슈 땡겨와서 그냥 갈 수도 있는 거고, 어쨌든 시나리오는 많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차분하게 수급이 들어오는 걸 지켜보는 자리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일단 오늘 내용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영상 촬영에 큰 힘이 되기 때문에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진행하는 이벤트 하나 설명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주식하시는 분들이면 모를 수가 없는 한미반도체 종목의 차트 한번 보시면요. 작년 3월에 찍었던 저점 대비해서 최근에 찍은 이 고점, 저점 대비 수익률이 무려 1200%가 넘어갑니다. 자, 그야말로 진짜 엄청난 대박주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최근에 주식을 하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작년에 하신 분들, 아니면 더 옛날부터 하신 분들 모두 공통적으로 아, 내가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에 대한 정보를 좀 먼저 알았고 바닥에서 미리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바닥 자리에서 미리 못 들어간 걸 굉장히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제가 지금 이 내용을 왜 말씀드리냐면, 저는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한미반도체라는 이 종목에 대한 정보를 작년 5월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바닥에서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되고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추세가 살아나는 타이밍, 이 타이밍을 제가 정확히 알려드렸거든요. 자, 말로만 떠들면 전혀 의미가 없으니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세력주TV 채널에 오셔가지고 한미반도체라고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작년 5월부터 제가 찍었었던 종목이었고 이번 연도까지도 꾸준하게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단순하게 그냥 영상만 확인을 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타점을 전부 다 잡아드려요. 자, 제가 실제로 장중에 매수 타점을 잡아서 문자를 보냈던 전송 내역입니다. 자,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발송 일자, 날짜를 잘 보시면 2월 2일 12시 30분에 제가 보냈던 내용이고요. 매수가 6만원 이하, 그 다음 간단하게 비중 적혀 있고요. 추천 내용까지 싹 다 넣어놨죠, 제가. 자, 발신번호 보시면 제가 쓰고 있는 개인 연락처 010-4868-3602 번호 동일하고요. 이때 우리 480분 정도 되는 구독자분들께서 문자 받아가셨습니다. 자, 2월 2일에 제가 왜 문자를 드렸냐면, 자, 이번 연도 2월 2일이면 여러분들 이때거든요. 요날. 자, 지금 이 화살표 캔들 아래 나와 있는 노란 색깔, 그 다음에 연두 색깔 화살표가 보이실 거예요. 이게 뭐냐면 세력의 매수 신호입니다.
자, 정확하게 2월 2일 금요일 날짜에 6만원 이하로 매수를 하라고 말씀드렸고 세력들의 타점까지 나왔어요. 자, 이 세력들의 매수 신호는 제가 별도로 연구한 지표라고 보시면 되는데 한미반도체의 주가가 올라가기 전부터 나왔었고 중간중간에 매집 신호가 계속 떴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엄청난 폭등이 나왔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는 종목이 언제까지고 영원히 계속 올라갈 수는 없잖아요. 어느 정도 주가 상승이 다 나오고 나면요, 세력들의 매도 신호가 나옵니다. 이때 제가 정확하게 매도 타이밍도 잡아드려요. 자, 실제로 이거는 제가 최근에 보냈던 문자입니다. 자, 장중에 실시간으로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렸고요. 자, 내용 한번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매도가는 18만원 부근 정리라고 말씀드렸고 3배 이상 오버슈팅이 나왔으니까 안전하게 매도 타점 잡고 다시 한번 눌림목을 보겠다. 조정 이후에 추가 상승이 나올 거다. 자, 6월 13일 최근이죠, 여러분들. 11시 52분에 보냈던 내용이었고 발신번호는 마찬가지로 제가 쓰고 있는 개인 번호입니다. 이때 우리 540분이나 되는 구독자분들, 한미반도체 주주분들이 문자를 받아가셨어요. 자, 이런 식으로 저는 종목에 대한 영상 찍어드리면서 장중에 실시간으로 타점을 전부 다 보내드립니다. 참고로 지금 보시는 화면도요, 뭐 포토샵이나 조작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여기 오른쪽 보시면은 문자 받아라고 깜빡거리죠. 실제로 네이버에 검색해도 나옵니다. 그리고 화면 왼쪽에는 제 이름, 제가 유튜브에선 김프로지만 문자바다 사이트에 가입을 하려면 실명이 있어야 되고 본명이 있어야 되잖아요. 저희 구독자분들에겐 제가 떳떳하게 오픈하면서 방송을 합니다. 그러니까 괜히 뭐 조작한 거 아니야? 뭐 사진 포토샵 아니야? 이런 의심은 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런 내용을 왜 말씀드리냐면, 이번에 한미반도체를 제가 반년 넘게 끌고 갔었는데 이번에 매도를 했잖아요. 이제 2분기 실적이 곧 옵니다. 실적 시즌에 맞춰서 바닥에서 매집하기 좋은 종목 제가 추천을 좀 드릴 거예요. 기본적으로 저는요, 여러분들 이미 주가가 올라가 있을 때 여기 안에서 20%, 30% 수익 보자고 매수 절대 안 합니다. 항상 올라가기 전부터 재료에 대한 내용 분석하고 이전에 세력들의 매집이 됐는지 안 됐는지 분석을 하고 수급, 거래량이 들어오는 이 타이밍에만 들어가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바닥에서 매집을 하고 내가 중장기로 들고 갔을 때 500%, 600%의 수익이 나오는 거예요. 자, 지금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4868-3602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기본적으로 받으실 수 있는 이 매집주 서비스 제가 무료 문자 드릴 거예요. 대신에 한 가지만 약속을 해주세요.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 버튼 한번 누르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누르는 거 1분도 안 걸립니다. 이거 하고 저한테 1번이라고 문자 남기는데 총 걸리는 시간 한 2분 3분밖에 안 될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2분 3분의 시간만 투자를 하시면 속는 셈 치고 보내는 문자 한 통에 여러분들 계좌 충분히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유튜브 채널에 오시면요, 한미반도체 종목 말고도요, 제가 바닥에서 올라가는 종목들 정말 많이 소개시켜 드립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영상들을 다 지나고 나서 보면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요. 결국에는 앞으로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바닥에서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고 이제 앞으로 나올 실적 시즌에 맞춰서 최소한 200%, 300% 이상의 수익 나는 종목, 저점에서 매집이 가능한 종목들 제가 무료 추천드릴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010-4868-3602 번호로 숫자 1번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종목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립니다. 특히나 지금까지 내가 주식 투자를 정말 오랫동안 했지만 내 계좌에 진짜 이 플러스로 바뀌면서 큰 수익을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맨날 주식을 할 때마다 항상 마이너스 손해만 봤다 하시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께서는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 뭐 100만원, 200만원, 300만원, 1000만원 안 사도 됩니다. 딱 한 주만 사보시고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속는 셈 치고 한번 봐보세요. 당장 하루 이틀 뒤에 폭등은 안 나오더라도 지금 보시는 한미반도체와 같이 꾸준하게 우상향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들, 최소한 2개월, 3개월 들고 가는 스윙 종목들, 이런 걸로만 드릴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편하게 연락을 주세요. 그리고 요즘에는 여러분들 문자 보내는 거 무료잖아요. 뭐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실제로 저한테도 속는 셈 치고 그냥 1번 문자 남기시고 받아가신 구독자분들 정말 많아요. 근데 이분들께서 최근에 저한테 공통적으로 무슨 얘기를 하시냐면, 한미반도체 이번에 제가 정리했잖아요. 매도 신호 나와가지고 그 다음 종목 언제 나오냐고, 다음 종목 꼭 받고 싶다, 이런 문자 계속 저한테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주식하면서 아 진짜 피해만 보고 뭐 하나 제대로 해본 적이 없다, 속 시원한 수익 한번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하시는 분들 있죠. 저한테 문자 한번 보내시고요. 여러분들의 계좌가 어떻게 바뀌는지 직접 눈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아, 그리고 저는 참고로 여러분들 뭐 돈을 요구한다거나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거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그냥 문자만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 좋아요 버튼은 까먹지 마시고 무조건 눌러주셔야 돼요. 아시겠죠?